안녕하세요. 커스텀메이드입니다. 이번 작업은 올뉴 카니발 십칠 년식인데요. 약 오 년 전 신차 구입으로 커스텀메이드에서 틴팅, 사이드 스텝, 레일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. 신차 때 바닥 작업할 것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제서야 작업을 하러 오셨네요. 먼저 시트와 레일 등을 탈착하여 줍니다. 실내가 정말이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동안 관리가 안된 차들을 많이 봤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플로어 매트와 레일 등을 깔끔하게 청소를 해봅니다. 청소하는데 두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. 깔끔하게 한다고 했지만 흔적이 남는 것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. 이번 작업에는 모빌하임 엠보싱 매트로 바닥 작업을 해 보았는데요. 커스텀 메이드에서 주력으로 쓰는 제품은 썬사인앰보싱 바닥재입니다. 이번 작업은 모빌하임 제품이 차주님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추천해 드렸습니다. 모빌하임 제품의 특징은 영상을 참고하시고요. 엠보싱 바닥재의 단점은 재봉으로 인한 스터치 포인트 부분에 음료 등을 흘렸을 경우 장시간 방치를 하면 스며드는 일들이 발생합니다. 냄새와 곰팡이 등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기에 되도록 빠른 시간 내에 닦아주셔야 제품을 오랫동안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모빌하임 피투 제품은 기존 썬샤인 제품보다는 디자인 패턴 등이 아쉽지만 원단 자체로서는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. 디자인 패턴 등을 좀 더 세세하게 다듬어 차종에 딱 맞게 제작한다면 엠보싱 바닥재의 명품으로 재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무본드 방식으로 작업된 상태입니다. 작업을 깔끔하게 해드렸고요. 작업은 저희가 하지만 관리는 차주님들이 하셔야 제품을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며 신차 구입 시 바닥 작업은 필수입니다. 어떠하신가요? 엠보싱 바닥재 작업은 커스텀 메이드에서 시작해 보세요. 언제나 정직하게, 언제나 깔끔하게 커스텀 메이드는 기본을 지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